어? 아우. 꽃게거리.
아.
아이, 닥쳐, 이씨. 그래서 쭉 여기, 여기, 여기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여기는 다 대게집밖에 없네 어차피.
어, 다 대게요. 그러니까 가게가 다 거기서 거기야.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면 저쪽으로.
아니, 여기서 주차해? 여기?
아니, 그냥 저 쭉쭉 가라고. 어시장 쪽으로 가라고. 여기 막
어, 방어 한 마리 더 넣었어. 방어는 넣을 수 없어요. 방어는
조만하다, 고기가. 고기가 조만하다.
음.
그치? 고기가 조만하다.
또 열어주세요.
저거 맛있겠다.
이렇게 맛있다.
우럭, 우럭 맛있다.
사게준 매운미리 나다내마도 십만 원.
잘 찍어봐.
살도 꽉 찾고. 살을 끌라 돌아가고 또 거짓말 아니고.
사 킬로그램면 충분히 먹는
난, 난 좋아. 어, 살을 끌라 돌아가오라니까. 게치 맛있니다. 살도 꽉 차고.
아니, 이거 수요 나와요, 지금?
이게 박- 진짜 꽉 찾는 거라 박달이지, 박달. 장도 좋고.
에이.
에이, 누가 보고 살을 끌어 돌아가오라 하잖아요. 거짓말.
근데 박자는 그 찍혀져 있잖아요, 마크.
그거는 좀 이상이 되고, 아니, 지금은.
이게 다, 다리가 잘려서 그러네.
아, 잘라서 그래.
그거는 지금 잘 뭐예요, 지금은. 못 잡고. 이건 꽉 찼다, 그게 맛있다, 그게.
아.
먹고 가실 거?
네 개 이만. 이렇게 네 마리 십만 원? 이게 몇 킬로예요? 이렇게 하면?
말이면 돈 더 많이 나왔는데.
삼 킬로그램?
몇 명이 먹어요? 근데 먹는 데는 차림비가 들어.
이렇게?
차림비가 들어요. 먹는 데 삼천 원씩
네.
차례비도 별도 그럼 한, 한 이십만 원 나와.
있어요.
차림비가 얼마인데요?
자리비하고 삼천 원씩.
삼천 원씩?
아니, 이거 술 먹고 저기 하면 한 이십만 원 나와.
삼천 원씩이고 찌는 건 비용이 만 오천 원이고 십오만 원.
파이브에서 그거 저기 조기하고 해산물 이런 거
그냥, 그, 끝에 정수점 가대. 어.
내일 모레 오십인데.
아?
놀러 오지 말고 여기 왜 왔어, 그럼?
아.
동생 출연, 출연시키지 마.
<laughs> 그렇네.
아, 야, 야, 요런 거 다 기록에 남겨.
좋아, 좋아. 어?
왔어?
아니, 또 안 해.
그리고
대책회의하는 거 창피하다.
어, 어,
찌질함, 찌질함, 뭐
어, 어. 아니, 뭐, 사십 넘어가지고, 그 돈 십오만이 없, 십만이 없어가지고, 진짜.
야, 저, 저런, 저런 세트도 괜찮지 않냐? 근데 저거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네.
야, 스토리 이거요. 어?
어.
거창하게 거창하게 나왔는데 결국은
어. 어.
얘들로 나 당첨.
동수형 많이 먹었을 거 아니야. 어?
난 김천 가는 거.
하이트.
하여튼 경남.
형 경남이야?
어, 나 경남.
맥주 하나 먹을게?
우리 돈도 없는데.
돈이 왜 없어? 카드.
동수형이랑 나랑 둘이 왔으면 이런 고민 없이 그냥 노빠꾸였어, 노빠꾸.
아, 나, 나의, 아, 야, 나한테 그 찌질 그 갖다 붙이지 마.
음.
아.
나도 빼줘. 용성하고 둘, 용성만 나오게 해줘.
어, 나, 나, 나 절대, 어, 절대 나는.
사장님, 혹시 대게탕은 얼마예요?
매운탕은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예, 매운탕은 만 원. 라면도 만 원.
대게탕.
라면도 만 원.
그래? 대게탕, 대게탕.
대게탕 지금 바로 해드릴까요?
아니 이거
안 켜졌어요.
근데 이 대게탕 이거 어, 씨. 아, 아,
국자로 해야지. 아이, 창피하게.
아, 아, 그렇네.
아이, 또 뭐 갬성. 숟가락 갬성.
아, 아,
자, 자, 멍멍멍, 멍멍,
자, 오늘 용, 용멍 준비하냐고 고생 많았습니다.
어, 아,
멍멍멍.
아, 고생, 준비하냐고 고생 많았습니다.
멍멍멍. 아, 예, 야채. 아, 아, 어,
아, 감사합니다.
낙지는 볶음밥 때문에 따로 빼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푸짐하게 나오네.
형, 그렇게 나쁘진 않아. 내가, 내가 지금 비주얼 봤을
어, 괜찮네.
어, 좋아.
십만 원, 야, 이거 십만 원 괜찮은데?
뭐 먹을 거 없을 줄 알았는데, 어.
어, 좋아, 좋아. 산, 이거, 아, 괜찮아.
짜볼까요?
물 넣었어.
아, 괜찮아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좀 하나 더 주세요.
이 참이죠.
예.
자,
아, 참 계속 먹을 거야?
아,
들, 들, 들이대봐.
참, 어떤 거 먹건데, 그러면?
아니, 아니, 뭐 상관없어.
네, 있습니다.
아, 또, 또, 이 지역 왔으면 이 지역. 뭐, 이도,
사장님, 저기 볶음밥도 두 개 주시죠?
되게 부실할 줄 알았는데,
괜찮네.
오, 오,
걔가, 어, 크게 나쁘진 않은데?
야, 실하네.
오, 씨. 오, 어, 좋아.
빨리 이렇게 하나씩 잡아, 빨리. 한잔하게.
아, 아, 이거 받아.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벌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중간에 잘렸어.
뭐요,
이거
이걸로 해요, 이걸로.
이거는?
아니, 이거, 이거, 이거 해야지, 이거, 이거.
아, 아, 이거 말고. 아, 아.
아, 이게 뭐야, 다 삐리 해가지고.
아, 이거 그거 그거.
자, 동동동.
자, 동동.
한잔 해야지, 왜 안 해?
어, 어, 괜찮네, 이거.
동동동.
다리 없어지도. 아.
국물이, 야, 국물이 끝내준다. 얼큰한 거.
아, 충어. 우리 집 내 식구였으면, 씨. 나 한두 개 먹으면 끝나.
둘은 천생연분이다. 형,
음.
이거 얼마씩 하는데?
다 이만 원. 반반으로 해서? 반반 하나.
이게 만 원이라고? 음. 내 친구는 저거를 한 마리 딱 넣잖아? 입에서 뼈만 이렇게 발랑 나와.
어떻게 그렇게?
와, 나 깜짝 놀랐어.
어떻게 그렇게?
이렇게 와. 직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여기서 직진 신호.
왼쪽은 잘 보여.
아니, 많이 보네.
음, 못 치겠다.
야, 그냥 발만 난 거 이거다, 야. 그거 봐, 파도 있네.
아유, 무서워서 어떻게 들어가 이거?
어, 아니, 안 돼, 저 뭐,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아니, 다, 아니, 그냥 들어가.
앞에서만 놀면 안 돼?
야, 아니, 그, 거기서.
여기서만 놀면 안 돼?
돌면 되지, 앞에서만. 어.
야, 멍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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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멍.
와. 아. 건자.
근데 이게 폭이 너무 작다. 아씨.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폭을 너무 작은 걸 사면 비닐, 비닐 겉에만 다 타잖아.
오.
진짜 먹어봤나 보네?
근데 이렇게 먹으면 짤 수도 있어. 아, 그게 지랄이네. 대하구이 하는 것처럼.
다 올려, 다.
아.
세 마리.
폭이, 폭이.
그래, 일단 세 마리.
야, 이건 한우야?
어.
오씨. 많이 업그레이드 됐다, 우리.
이거? 수익성 아니야?
응?
그건 저기요, 한우요. 근데 두 동아리 생각해서 씨발 그냥 그거.
어.
야, 소고기 너무 맛있다.
왜 그걸 입었지?
어, 아이씨, 나 떨궜네.
그거 내가 호일에다 하라니까 그래서.
아, 이거 먹는 게.
짠하고.
아, 자, 음, 음.
어휴, 뭐.
자, 우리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야, 미안해요. 뭐, 뭐, 물놀이 너무 빡시다.
이거 나오자? 응?
그래?
아, 오케이. 아.
아,
어, 맛있다.
그리고
아, 용서한다 했어.
아, 나오면 되지.
아니 나도 모자이크 해.
아니, 뭐 해. 이제 한대 너 보자. 네.
아니 근데 오픈 안 하면 나도 오픈 안 하고.
아니, 아니, 형 나올 거 이제.
나랑 과거에 누가 쫓아와.
안 돼, 안 돼, 안 해, 안 해. 그냥 나와.
어, 형, 차돌박이 너무 잘 샀다. 맛있다. 아, 좋다. 어, 용형, 숙소 좋다. 파도 소리 들리면서 딱 좋다.
아씨, 아.
야, 용몽 초이스, 용몽 초이스.
딱 금자 감성, 이건 금자 감성이다, 진짜.
내가 언제 내가 용몽 초이스 신랑 시켰니?
아,
어?
잘했어요.
처음으로 만족한다, 처음으로.
오.
나 이왕 가면은
아유, 씨. 아이씨.
아이,
내가 소금을 좀 두껍게 깔걸. 아이씨.
왜 탔어?
저거 못 먹어. 존나 짜, 이제.
야, 인정? 어? 진짜 이 씨발.
아, 형, 그럴 수도 있지, 뭐, 이거, 씨. 아이.
아니, 금방까지 칭찬 못하면 갑자기, 갑자기 왜 바뀌어?
그럼 형이 하던가, 그래. 그럼 형이 하던가, 금자한테.
아니 나는 그때가 저 지가 지고 자랑스럽게 저기 하길래 나는
그럼 형이 하던가.
장 써봐.
먹어 본 줄 알았지.
자, 동동동.
자, 아, 운동. 아.
응.
자, 아.
차도롱 그냥 부어버려.
아, 야 김치가 끝내준다.
김치 맛있지? 내가 동순이 김치 좋아서 좋아하는 게 아니야. 어, 동성 조개 좋아.
조개 입 벌리게 하는 게 얼마나 힘든 건데, 씨. 익었어? 이게 원래 장갑 끼고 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음.
안 돼가지고. 어.
난 다 익었어.
어?
다 익었어.
전어 어때?
형 원래 날고로 먹잖아, 형은.
형 전어 어때?
다 맛있어.
야, 이거 씨발 치즈 뿌렸어? 안 뿌렸지?
어디에?
뿌렸어, 몇 개 다.
뿌렸잖아. 내가 이렇게 해서 뭐 뿌렸더만.
이따 호일에다가 형 치즈만 따로 한번 구워볼까?
어.
어.
호일에다가? 따로?
그, 이건 그런 치즈가 아니야.
여기다 이렇게 뿌려봐.
아이씨.
뭐 하는겨? 이거 생이야, 이거는. 그러면.
아, 이거 형 내가 이렇게 뿌렸다니까. 아이, 참.
아, 나 이
아씨, 하여튼.
호일에, 호일에다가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따로 제가 막 구워, 그러면.
엄마가 하여튼, 아유.
젤라도 많이 먹어.
누가?
우리 금자 형이 연인이랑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구워주고.
딱 이런 데 오면 그냥 씨발 떡 치러 오는 거지 그냥.
우리랑 와서, 어.
아, 씨발 다 필요 없어.
나는 동성이 다 그럴 줄 알았지. 근데 가만히 있더라.
정말이야. 처음에 그냥 걸었어.
비도 오고 기분도 그렇고 해서
정말이야.
거짓말이 아냐.
미안해. 너의 집 앞이야.
나 일 여기가 너무 좋아. 어, 내가 지금 나갈게.
난 너를 사랑해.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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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우후.
아, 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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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찌질한 비트 나오지 이제. 찌질한 비트. 나 그냥 갈까?
근데 이런 착한 여자 어딨어. 나 지금 나갈게. 그러잖아.
잠깐만 기다려.
비 많이 맞았겠구나. 걱정해. 이런 여자가 어딨어.
나 한잔 해야 돼.
그냥 씨발 술이 막 들어가네 그냥.
두 눈으로
날 안기며
넌 말했지
사랑해
그를 위해서
야, 노래 한 곡에 어?
있다고
며칠 사이
너 이따 나가서 맥주도 먹어야 돼.
나도 옛날 여친 생각나네.
얘는 잘 살고 있을라나?
나도 옛날 여친 잘 살고 있겠지.
아이씨.
옛날 여친들.
나 어제 그렇게 옛날 여친 생각나.
그래?
홍콩 영화 그 오에스티 들을까? 어?
뭐, 영웅본색?
어, 그런 거.
아, 좋다.
어? 어때?
영웅본색. 어, 좋아.
영웅생, 천년유혼.
어, 천년유원.
어, 어.
소호강호. 소호강호.
이거 우리 그런 거 들을까?
어.
에이 씨발.
설리기현. 설리기현.
야, 지금 들을 노래가 얼마나 많은데.
듣고 싶지 않아? 나 갑자기 막 그 생각이 드네?
형, 어쨌든 형들 얘기하잖아. 리믹스로 기죽지 마.
예, 그래야 돼. 형도 빨리 와. 아.
싸싸.